예, 안녕하세요. 비었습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셨을 만한 곳입니다. 오송역 대광로제비앙 이렇게 현장 지금 찾아왔고요. 오늘 비가 많이 와요. 오후부터 갠다고는 하는데 일단은 현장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찾아왔습니다. 어, 문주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은 어, 여기가 민간 임대 아파트지만 일반 분양 아파트만큼 정말 퀄리티가 높게 이렇게 지금 공사를 다 했고 이렇게 지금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주는 원래는 삼월달이었는데 유월달, 유월 말로 이렇게 연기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은 옆에도 바로 대광로제비앙 이 차도 건축을 한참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기 위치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는 흥덕구 오송읍 봉산리 천오백십 번지 일대고요. 세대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천오백십육 세대 총 열여덟 개 동, 그리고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구 층에서 이십오 층까지 높이로 동마다 차이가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은 주차 대수는 천팔백삼십육 대, 세대당 일 점 이일 대로 되어 있고요. 여기 타입은 A, B, C 타입 이렇게 세 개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이십 세대 가장 많이 있고요. 그다음 B 타입은 백사십칠 세대, 그리고 C 타입은 백사십구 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대광 로제비앙을 시작으로 그 다음은 파라곤 일 차 여기도 앞으로 유월 달에 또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어, <laughs> 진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공원도 넓게 위치해 있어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쾌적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앞에는 여기가 이제 상업지 부지가 있어서 여러분들 오시는 분들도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들 또 현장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양쪽에 타입별로 이렇게 하나, 여기도 우측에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여기 처음 들어와서 딱 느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위에가 층고가 상당히 높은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카메라에는 안 담길 수 있는데 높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컨셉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높은 느낌이고요. 이쪽을 통해서 보시면은 바로 계단, 우리 비상 계단들이 이쪽에 연결이 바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제가 사실 먼저 내부를 찍고 외부를 찍을 예정으로 이렇게 잡혀 있고요. 문을 열었을 때도 앞쪽에서 쓸 수 있는 공간들, 이런 공간이 있으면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뭐 자전거도 놓고 유모차도 놓고 여러 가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 공간 활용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월달이잖아요. 입주가 이제 유월로 이렇게 미뤄졌는데 그만큼 아직 내부가 조금 안 돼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요. 그 점 조금 양해를 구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구 여기는 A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입구 딱 들어서자마자 센서 등이 딱 켜지죠. 거울로 돼 있는 타입, 그리고 오른쪽에는 신발장입니다. 여기 밑에가 우리 타일이 이렇게 깔려 있죠. 이게 지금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어, 폭이 계산이 되시죠. 그래서 천이백 정도 여기 보이는 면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들 보면은 우리 이제 디딤판들은 전부 대리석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띄었고 왼쪽이 지금 안 띄어져 있죠. 그 이유는 보통은 이쪽에다가 우리가 팬트리 수납 공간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안 띄운 거죠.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선호도가 있을 만한 색이에요. 여기 보면은 샌드 그레이 색깔 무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강재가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실 때는 밑바닥을 못 보는 게 조금 아쉬운데 일단은 어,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딱 들어서는 순간 여기 이제 일괄 소등 버튼하고 여기 가스 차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렇게 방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화장실이, 자, 우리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은 딱 들어서는 순간 와, 창이 크다 생각이 딱 들어요. 창이 보통 위에만 걸리는 경우도 많은데 제 키 기준으로도 어, 이쪽을 밑에를 보는 이 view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시야가 안 걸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보시면 지금 창문을 닫아놨잖아요. 한번 창도 열어볼게요. 와, 이게 바로 보입니다. 우리 케이티엑스 오송역 보이시죠? 저 오송역이 바로 보입니다. 어, 이쪽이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이 남향에 왼쪽이 동쪽, 그리고 오른쪽이 서쪽이거든요. 저쪽에 다 뚫려 있는 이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 여기는 중간층이고요. 전체적으로 우리 작은 방 사이즈들 팔사 타입 뭐 내부하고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 사이즈들 보시면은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쭉 훑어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자주 보실 수밖에 없는 게 내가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콘센트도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입구 들어와서 이쪽입니다. 그래서 상시 대기 이 세팅이 되어 있고 인터넷 라인들까지도 이렇게 세팅이 다 되어 있어요. 콘센트는 보시는 것처럼 하나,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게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는 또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커튼 박스 라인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사검 현장을 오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 이 집의 하자나 이런 것들인데, 솔직히 저는 여러 군데를 다녀보니까 느꼈던 게 뭐냐, 어, 하자는 뭐 도배가 찢어지거나 뭐 이런 것들은 큰 하자가 아니에요. 사실 가장 큰 하자는 복구하기가 힘든 하자들이 있어요. 이런 하자들만 없기를 바라면서 제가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쭉 가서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이렇게 어, 보통 욕실은 팔사가 됐든 어, 오구가 됐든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차이가 뭐냐면, 자, 이쪽에서 보고 우리가 이제 젠다이라고 하는 욕실 선반이 있어요. 이렇게 욕실 선반이 있는데 여기가 상당히 두껍죠? 이렇게 두꺼워야 안정적이고 이런 것들이 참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환기, 그리고 불 위치들, 욕조들, 아직 여기는 제품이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나중에 들어오면 여기 샤워기까지 딱 달아서 위치가 됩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그러면 또 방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보통 우리 A타입 가장 기본적인 구조다 보니까 방이 위치해 있고요. 지금 저쪽 방에는 우리가 옷장이 있었죠? 빌트인 옷장이 있었는데 여기는 옷장이 없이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기본적인 쭈루룩 남향으로 방이 네 개가 잡혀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옷장이 없어서 그런지 확실히 공간이 더 넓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창이 <laughs> 여기 보면 전부 다 로제비앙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는데 창은 케이씨씨 제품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케이씨씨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그 맞은편은 이렇게 팬트리 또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입구에도 있었는데 이쪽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요. 여기에다가는 간단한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부터 메인으로 보셔야 될 곳은 우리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공간 자체도 우리가 이십오 평형이잖아요. 보통 이 정도 공간이면 상당히 넓게 지금 잘 나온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냉장고를 놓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이런 자리들도 공간이 잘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어떤 걸 넣더라도 어, 공간 활용하기도 좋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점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문이 여기 있어요. 아직 문을 안 다는 거예요. 문을 나중에 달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문만 달았어도 더 깔끔할 것 같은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자, 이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신혼부부 아이들 있거나 둘까지도 충분히 쓰시기에 넓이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view를 보시면은 지금은 옆에 왼쪽 상가주택이 있고 여기 우리 놀이터도 이렇게 보이고 커뮤니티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비만 그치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와, 환기가 너무 잘 되는데요. 이게 맞바람이 치게끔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지 여기는 지금 옵션으로 여기 삼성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 뒤쪽은 벽지예요. 여러분들이 체크 벽지고, 이쪽 아트 월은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타일도 색깔이 무난하게 이 패드도 이렇게 되어 있고 보일러 어, 시스템 이렇게 쭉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이제 주방입니다. 우리 주방 냉장고 자리 지금 두 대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비스포크나 이런 제품들을 많이 쓰잖아요. 오브제, 뭐 비스포크 이런 제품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안으로 깊게 많이 안 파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는 팔백 리터 이상급을 갖고 그냥 들어오시면은 앞으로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갖고 오실 때는 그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는 이렇게 지금 등을 이쪽에 달았는데 이런 등들도 내 취향에 맞게끔 입주하실 때 바꾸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체크해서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콘센트는 이쪽에 지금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는 지금 네이비, 진한 네이비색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는 중백색 화이트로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는 광파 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창은 이쪽 수전들도 아직 설치는 안 되어 있는데 나중에 추후에 다 달겠죠, 당연히. 그리고 보통은 요걸 많이 봐요. 왜 그러냐면 이 우리가 식세기, 요즘 식기세척기를 달아야 되는데 어디 쪽에 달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위치적으로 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기술이 좋아져서 이 장을 또 맞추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안 나와도 다 맞추는 기술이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이 입주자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우리 이제 다용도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 밑에 단을 보셔야 돼요. 밑에 단이 들어가자마자 아래로 돼 있죠. 그래서 물이 들어치지 않게끔 약간 설정을 아래쪽으로 팠습니다. 아파트들은 처음 시공할 때부터 아래로 파요. 파고 바로 타일을 높이고 딱 맞춥니다. 여기는 이제 지금 라인들은 대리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보일러가 있죠. 일 등급 제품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데 보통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 곳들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공간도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여기 원래 모니터가 달리는데 지금 모니터는 지금 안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타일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 대광 로제비앙 A타입 거실, 주방까지 봤고요. 우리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 사이즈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딱 팔십사 타입에 조금 줄여놓은 느낌이 강하게 지금 들고 있고요. 이렇게 또 나가보시면은 이 포베이 구조에서 view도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피가 완강기로 되어 있습니다. 배수는 이쪽으로 내려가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위에도 전동이죠? 지금 전동식 빨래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저것도 저, 저것도 옵션으로 넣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하고 우리 큰 방 또 타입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위에 등을 보시면은 네모 박스로 되어 있는 엣지 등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어, 엣지 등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엣지 등이 되어 있고 화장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색깔이 깔끔하고 좋죠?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우리 공용 부부 욕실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가 있는 타입입니다. 이렇게 위에는 에스엠씨로 되어 있는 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다가 뭐 에어드레서 같은 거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블랙 프레임에 위에 상판은 화이트 계열의 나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도 창이 크게 되어 있고, 어, 여기는 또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도 보시면은 여기 우리 기계 환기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쪽을 이렇게 드레스룸을 쭉 보여드리고, 우리가 오송의 역세권의 위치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요런데 신혼부부들이나 아니면 직장인들 이렇게 거주하고 사시기에는 여기 대광 로제비앙 만족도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하고 쭉 우리 내부 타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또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면서 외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차장 입구, 우리가 주차를 하고 들어가는 부분들을 가장 많이 보죠. 그래서 색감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리 또 주차 대수, 그리고 전기차 뭐 이런 시설들이잖아요. 한번 쭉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천오백십육 세대 중에 총 열여덟 개 동이잖아요. 지하 이 층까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주차 대수는 천팔백삼십육 대입니다. 근데 주차 대수가 좀 약할 수도 있어요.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예요. 어, 지하 일 층에 지금 무인 택배 시스템이 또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전기차도 있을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주차장이 넓습니다. 오늘 비가 오니까 많이들 안 오셨는데 지금 일단은 설치되어 있는 곳 하나 찾아서 볼게요. 충전 구역이 이쪽에 또 되어 있고요. 와, 진짜 넓네요. 여기 보면은 폭도 넓고 주차 공간은 아직까지는 쾌적합니다. 자, 그러면 또 우리 살펴보도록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 조경 단지로 지금 찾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우산을 쓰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온 김에 다 찍어야죠. 이렇게 약간 카메라를 올리고, 어, 조경 단지들도 보면은 숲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어, 우리 메인 우리 조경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다니는 길도 보면은 이렇게 폭이 넓어서 아이들이 다닐 때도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두워질 수 있어요. 우산으로 가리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석가산 우리 돼 있는 view입니다. 어, 이쪽이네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비가 오니까 물이 아주 콸콸콸콸 아주 잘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와, 석가산이 너무 잘 해놨는데요.
석가산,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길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물이 좀 탁하죠? 나중에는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조경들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느 분의 작품인지 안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laughs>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내부 조경 쭉 보여드리고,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쉼터, 이렇게 벤치들도 다 있어가지고 멈춰서 보시기 너무 좋게 되어 있고요. 아, 여기를 또 봐야죠. 우리 또 분수대가 이쪽에 있습니다. 비싼 소나무, 아, 요런 것들을 잘 살려가지고 조경을 해 놓으셨어요. 아, 여기 우리 카페테리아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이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우, 지금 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가 카페테리아 내부인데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여기에 서서 딱 이 조경을 바라보시면은 됩니다. 지금 여기가 어, 테이블이나 이런 게 지금 안 들어와 있는데 나중에 들어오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스팟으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나무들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직접 와서 보시면은 나무들이 웅장하고 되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스팟은 또 이제 놀이터입니다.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이들이 한번 여기 타면은 탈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 시소, 미끄럼틀 다 있네요. 와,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어, 계단도 있고 조경들 그리고 벤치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색깔들도 여기 보면은 붉은색으로 깔끔하게 이미지가 너무 좋게, 그리고 테라스도 야외 테라스도 이렇게 다 갖춰져 있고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가 바깥쪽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트랙처럼 이렇게 쭉 깔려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안에서도 어, 달리기 시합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테라스도 잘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놀이터가 바로 되어 있고, 저쪽이 커뮤니티 센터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입주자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 관계로 저쪽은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우리는 바깥쪽 조경 쪽으로 일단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놀이터 그 다음 스팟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게끔 조경들을 잘 해놨어요. 이렇게 어, 여기 이제 분수대입니다. 이 분수대 아이들이 여기서 또 엄청 놀겠죠? 이렇게 분수대 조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벤치에 앉아서 아이들이 노는 거를 보실 수 있게끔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높아요. 와, 이제 음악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여기 보시면은 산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쭉 돼 있고, 카페테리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조경도 어 이제 분수대가 끝쳤어요. 어, 또 올라오네요. 여기가 산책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오시면, 아, 이래서 대단지 우리 조경 이 커뮤니티를 많이 선호를 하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가장 걱정을 많이 하셨던 부분들이죠. 케이티엑스 지나가는 라인 노선인데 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럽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한적하고요. 아파트 주변으로 이렇게 쭉 보도블록이 깔려 있어서 이렇게 산책하기 좋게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주민 운동시설들도 갖춰져 있어요. 한번 어떻게 되어 있나 보도록 할게요. 어, 저기 앞에 보이는 건설 현장 보이실 거예요. 저기가 대광 로제비앙 이 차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아직 외부 조경이나 이게 마무리는 살짝 안 돼 있는데 이 정도면 금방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민 운동시설입니다. 스텝 사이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색깔도 이게 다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색깔하고 다르게 white and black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족구, 배드민턴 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우리 주민 운동시설들도 갖춰져 있습니다. 아파트 그냥 단지를 다녀보면 어떤 데들은 그냥 조경이 없이 잔디로 구성을 해놓는 그런 데들도 있고요. 여기처럼 어, 곳곳에 볼거리가 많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또 있고, 어, 여기 보면 아파트마다 이 브랜드 특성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있는 백십사 동 옆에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벤치형 그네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또 타고 가시면은 어, 이쪽에 또 놀이터가 있어요. 보통 이렇게 좀 작은 규모의 놀이터는 보통 어린이집 옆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옆에가 어린이집 있는 것 같습니다. 놀이터, 유아 놀이터가 옆에 또 갖춰져 있고요. 이렇게 놀이터 컨셉도 여기는 어, 차가 빵빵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다 되어 있네요. 잘 해놨네요. 어, 여기 보면은 엄청 넓죠? 도로 폭도 상당히 넓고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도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마지막 놀이터인 것 같아요. 곳곳에 이렇게 산책 코스들을 많이 마련을 해놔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어떤 컨셉인지 또 우리 살펴보도록 할까요? 카페테리아, 우리 또 야외 테라스가 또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와, 여기 또 앉아서 아이들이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아이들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타면 뺑뺑 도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풍차가 또 있고요. <laughs> 이렇게 산책 코스도 너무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전체적인 조경 이렇게 소개를 쭉 해드렸고요. 자, 저희가 이렇게 대광로제비앙 일 차를 이렇게 찾아왔는데 단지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이 놀이터, 커뮤니티, 그리고 내부 구조들도 상당히 잘 빠진 오늘의 아파트, 여기 오송 대광로제비앙 일 차 오늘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도 한번 저희 유튜브에 어, 영상이 올라오길 바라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우리 단톡방 있죠? 우리 단톡방 주소는 저희가 댓글에 남겨 놓을게요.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